천구백팔십 년 영국에서 발생한 믿을 수 없는 사건. 인간의 사고와 행동을 지배하는 뇌. 만약 뇌가 사라진다면 영국 셰필드 대학의 수학 일 등 청년은 뇌가 없었다.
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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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살아있다.
네?
아직 살아있다.
뭐라고요?
아직 살아있다.
뇌가 없었다. 그리고,
그리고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다.
뇌가 없는 채로 계속 일 등을 하면서 살아있다.
네.
살아있습니다.
아, 아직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뇌가 생겼다.
뇌가? 경록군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죠.
뇌가 생겼다.
그리고 뇌가 생겼다. 야, 난 저 친구를 조사해보고 싶어.
아니 근데 일리가 있는 게 그 수학 일 등 청년은 뇌가 없다, 없었다. 그러나 아 그리고 뇌가 생겼다. 그 다음에 수학을 못하게 됐다.
음.
그러니까 난 차라리 뇌가 없는 게 낫다.
어.
그럼 이 앞뒤가 그렇게 되는
뇌, 뇌가 없었다. 그리고
그리고 글쎄요. 뭐.
그 이쁜 척만 할래요? 어, 없었다. 그리고
그리고 저는 뇌가 생겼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뇌가 생겼다.
물에 떴다.
네, 뇌 떴다?
아, 물에 뜬다.
이거
뇌가 없으니까.
자, 예.
불에야, 불에.
하여튼 뭐 뇌 없는 우등생 이 타이틀만 갖고도 좀 으시으시합니다.
예,
예. 이게 가운데 뭐 답이 나와 있나요?
비슷한 게 없죠?
예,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화면을 직접 한번 보시죠.
오, 예, 보여주세요.
무서운 스펀지, 뇌 없는 우등생. 의학계를 발칵 뒤집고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기사. 당신의 뇌는 정말로 필요할까요? 천구백팔십 년 영국 셰필드 대학교.
Now, who can solve this problem?
아무도 선뜻 나서지 못하고
Now, Colton, why don't you come out and solve the problem?
Me?
바로 이 학생.
어, 근데 보통 사람하고 똑같.
그렇죠. 다 뭐 행동도 하고 사실은 운동신경도 다 좋을 텐데 그러면.
그렇죠.
고난이도의 수학 문제를 막힘없이 술술 푸는군요.
어, 난 저거
어, 정말 푸시는데 이분은.
난 저런 거 푸는 사람 정말 뇌가 없다고 봐요. 저걸 어떻게 풀어?
Perfect, Colton. Very good.
오, 수학 천재예요.
영국 셰필드 대학교에서 수학을 전공하고 있는 콜튼.
Congratulations, Colton. You are our school's greatest asset.
각종 수학 경시대회에서 상을 모두 휩쓸 정도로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었습니다.
You were good at language.
Wow, thanks, brother.
콜튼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But just don't forget buy me lunch today, huh?
그런데 콜튼에게는 말 못할 고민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또래 친구들보다 머리가 큰 것이 콤플렉스였는데요.
아, 정말?
오, 우리 머리가 작을 것 같은데.
Hi, my son. Why are you so sad? What's wrong? <laughs> Forget about the mirror. Forget about your...
태어날 때부터 유난히 큰 머리 사이즈 때문에 콜튼의 부모님도 걱정이 많았습니다.
엄마가 고생하셨겠다.
혹시 콜튼의 머리에 건강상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시 뇌질환 연구의 최고 권위자였던 존 로버 박사를 찾아갔습니다.
Good to see you.
This is our son we were talking about.
Oh, yes, definitely. Welcome. Um, please have a seat. These symptoms of the head getting bigger seem to indicate a possibility of hydrocephalus.
Hydrocephalus?
뇌수종?
That means that our son's life is in danger?
뇌수종, 대체 어떤 질환입니까?
뇌수종은 뇌 안에 물이 고이는 질환입니다. 우리 뇌 속에는 수돗물처럼 아주 맑은 물이 흐릅니다. 그 물이 흐르는 길을 뇌실이라고 부르고 그 뇌실의 전체 부피는 대략 백오십 씨씨 정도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 그 맑은 물이 한 오백 씨씨 정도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루에 세 번 정도 그 맑은 물이 교체가 됩니다. 이렇게 많은 물이 흐르는 길이 어떤 이유로 해서든지 막히게 되면 그 공간이 점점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아.
이러한 현상을 뇌수종이라 하고,
과연 뇌수종이 맞을지 뇌씨티로 정밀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대체 콜튼의 뇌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My goodness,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at.
Wow, it's amazing. He, he shouldn't be alive.
어머,
결과는 이렇습니다. 성인 뇌의 무게는 천오백 그램. 반면 콜튼의 뇌는 오백 그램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작, 아주
뿐만 아니라 사 점 오 센티미터의 뇌조직이 있어야 할 부분에 콜튼은 고작 일 밀리미터의 막만 존재할 뿐이었는데요.
우와.
콜튼은 뇌가 있어야 할 자리에 뇌 척수액이 가득 차 있어 사실상 뇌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의 뇌는 기능이 세분화되어 있어서 부위별로 하는 일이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콜튼은 뇌의 이런 부위들이 대부분 사라진 것입니다.
어, 근데 어떻게?
As you can see here, Colton has hydrocephalus, which means he almost doesn't have a brain at all.
What? My son has no brain? But he's fine. He's pretty well.
No brain 나오네요.
And he's a brilliant student.
I can't believe it either. I've never seen a case like this. Even though he almost doesn't have a brain, it's working fine. So what I recommend is that we do some perception tests and maybe some intelligence tests as well.
와.
그래서 콜튼의 뇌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 지능검사와 인지능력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뇌수종 환자는 대부분 지적, 신체적 장애를 겪지만 이 환자의 경우 비정상적인 뇌 구조에도 불구하고 뇌의 기능적 장애를 극복해냈다.
It's unbelievable. His perception abilities are normal, and he's even got one hundred twenty-six I Q.
에이, 백이십육.
그래서 콜튼은 뇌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도 아이큐 백이십육이란 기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놀랍다뇨.
되게 높은 거잖아요.
그리고
되게 높은 거 아니에요?
네.
그로부터 이십칠 년 후 프랑스의 신경학자 리오넬 퓨에 박사가 또 한 번 의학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화이트 컬러 사무직 근로자의 뇌라는 논문. 사십사 세 이 프랑스 남성은 뇌가 사실상 거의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있네.
또 있네요.
그런데도 지극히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하지만 정상적인 뇌가 잘 발달된 후에 다른 이유로 해서 뇌척수액 흐름이 막히고 그로 인해서 뇌수종이 생기게 되면은 비록 막혀서 풍선처럼 부풀어 올라도 정상적인 뇌조직이 남아있게 됩니다. 이때는 일부 뇌조직이 손상되고 뇌세포가 줄어들지만 남아있는 뇌세포들이 제대로 작동만 하면 우리 몸을 제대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능이 떨어지지도 않고 운동기능도 그대로 보존될 수 있습니다.
이 발견은 뇌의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뇌가 작다고 결코 머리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예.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는 뇌에 요만큼 문제가 생겨도 상당히 위급한 것으로 생각하고 생명에도 지장이 있다고 여기는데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멀쩡한 경우가 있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사실은 뇌가 없으면 사람은 살 수가 없습니다.
예.
태어날 때부터 뇌가 생기지 않은 사람은 이제 우리가 무뇌증, 무뇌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경우엔 태어나자마자 산소가 필요한 인큐베이터 안에 들어가야 되고 그나마도 생명이 하루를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어린 시절에 또 서서히 이렇게 뇌수종과 같은 현상이 생겨서 뇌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는 이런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남아있는 조직들이 이런 작은 뇌의 용적에도 불구하고 기능들을 그 극복하기 위해서 다시 거기에 적응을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인 거죠.
아, 우리 이초영 기자님, 그 좀 전에 마지막에 아, 뇌가 작다고 머리가 나쁜 게 아니다. 근데 좀 뇌가 커야 아이큐 좀 높은 거 아닙니까?
두뇌 용량이 좀 크면은 머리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좀 머리 크신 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
네.
용량이 커서 그래.
음.
예, 실제로 가장 우리 선조라고 생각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들어보셨죠?
예.
네네.
사백삼십 씨씨 정도 됐다고 그럽니다. 뇌 크기가. 근데 현생 인류는 호모사피엔스죠.
네.
한 천삼백오십 씨씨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한 세 배 정도 커진 거죠. 그러니까 뇌가 커지면서 이제 지능도 많이 높아진 건데, 하지만 가장 우리 그 아이큐가 높았다고 지금 판단이 되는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는 어, 뇌가 오히려 작았습니다. 평균보다. 삼백 씨씨 정도 작았거든요.
음.
또 여성 같은 경우는 남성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뇌가 작다고 그래요.
그래요?
근데 학교에서 그 여자분들, 그 여학생들이 더 공부 잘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에서는 그 뇌 크기와 지능은 큰 어, 상관관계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앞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만약에 뇌 용량이 적을 경우에 뇌세포를 되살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연구가 계속 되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어, 일단 죽은 뇌세포를 다시 살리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수술이나 뭐 치료를 통해서. 하지만 아까 그 말씀하셨듯이 적응력이 굉장히 좋은 게 뇌입니다.
네.
그러니까 뇌가 크다고 좋은 게 아니고 뇌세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뇌세포 간의 연결이 이렇게 좋아야 뇌가 기능이 좋은 거거든요.
예. 음.
근데 한쪽이 망가진다고 해서 꼭 그 기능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다른 쪽에서 어느 정도 그 기능을 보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훈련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뇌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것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예. 그래서 두뇌 훈련이 중요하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스펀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